안녕하세요. 택배아저씨 Taek-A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출근하기 전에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회사 같이 다니는 친구 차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내 비 오다가 오늘 처음으로 날씨 맑은 것 같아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배송 다변화라는 걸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차 작업을 이인 일조로 해서 하기 때문에 뭐 볼 일이 있거나 이럴 때 좀 시간을 활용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나도 택배나 한번 해볼까? 라고 쉽게 생각하시고 이 일을 시작하려는 분들한테 충고 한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뉴스 기사 나온 것도 그렇고 뭐 고수입이라고 얘기 나오고 있고, 지금 구직 사이트 같은 데도 보면은 어 뭐 월수입 오백 가능 이래서 뭐 처음부터 오백만 원씩 벌 수 있는 것처럼 나와 있죠. 제가 장담하건대 서울대를 나왔건 뭐 박사 석사 과정을 밟으셨던 분이던 간에 택배 처음 시작하고 나서 첫 달부터 오백만 원을 절대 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딱 들어와서 오백만 원 정도 벌려면은 몇 개월 정도 걸릴 것 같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구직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그 알선 업체 통해서 일을 시작하실 거면은 정말 신중하게 잘 알아보고서 일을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발품을 팔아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거기에다 이제 소개비를 주고서 일을 시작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부당 이득을 취해요. 굳이 필요하지도 않은 냉동 탑차를 비싸게 구매를 하게 한다든지, 그냥 할부로 구매해도 되는 차량을 비싼 금리로 리스로 구매를 하게끔 해서 몇백만 원의 부당 이익을 취하고 있거든요. 알선 업체를 통해서 들어간다고 하면은 대리점만 소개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소개받은 대리점 소장이랑 매달 월급에서 얼마 공제를 할 건지, 어, 일은 어떻게 인수인계를 받을 건지 그런 상세한 부분들을 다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뭐 사기라고 얘기하면 제가 틀린 말이 될 수도 있지만 부당 이익을 취하는 업체들이 요즘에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일자리 알아보실 때 꼭 주의해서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땐 그 소개비도 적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 소개비 받고 거기다 차량 비싸게 팔아가지고 부당이득 취하고, 그렇게 계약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계속 일하고 있고, 저, 아니 정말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해서, 아씨 또 갑자기 얘기하니까 열받네. 씨. 이게 아무리 처음에 인수인계를 잘 받았다고 해도 혼자서 이제 짐 싣고 처음 나가면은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진짜로 지도 한번 보고 건물 한번 보고 지도 한번 보고 건물 한번 쳐다보고, 또 처음에는 위탁 장소나 이런 걸 모르니까 고객한테 다 직접 전화를 해서 어디다 맡길까요? 문 앞에 둘까요? 이런 걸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한 오 분에 하나꼴로 배송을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한 집에 여러 개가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한 시간에 스무 개? 정말 잘한다고 치면 한 시간에 한 서른 개를 배송한다고 쳐봐요. 근데 이제 배송으로만 월 오백을 벌려면은 화요일 같은 경우에 아무리 못해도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 정도는 배송을 해야 돼요. 단순 계산으로 한 시간에 삼십 개씩 배송을 한다고 쳤을 때 뭐 한 삼백오십 개, 사백 개면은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을 배송을 해야 되는 건데, 단순 계산만으로 봤을 때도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죠. 제가 들어와서 처음에 한 삼백 정도를 벌었었던 것 같은데, 아, 정말 그때 아침에 여섯 시 좀 넘어서 일어나가지고 밤 막 열한 시, 열두 시까지도 배송을 했었으니까, 아, 택배 처음 시작했을 때 생각하면은 이등병 때 생각나요. 이등병 때. 나 진짜 군생활 한 번은 했는데 두 번은 못할 것 같은 것처럼, 아, 저도 택배 그 처음에 했을 때 생각하면은 아, 다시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처음에 그 남들 다 꺼려하는 배송구역에 들어가서 이 악물고 버텨가지고 남들보다 그래도 좀 빨리 적응을 했고, 사 개월 차인가 오 개월 차쯤에 이제 처음으로 육백만 원 이상 급여를 가져갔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대리점에 거래처는 많은데 사람이 안 구해질 때여가지고 거래처를 받은 데가 인천을 한 바퀴 돌아서 오는 코스였어요. 다 도는 데만 몇 시간이 걸렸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를 운전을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거래처를 다 돌려면은 최대한 빨리 배송 업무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문제가 생긴 거죠. 막 뛰어다니다가 <clears throat> 이제 골목 끝에 이제 차를 세워놓고 차에 탔는데, 어, 그 방금 갔다 온 건물에 반품해야 될 걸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하겠다고 급하게 차에서 내리는데, 그 내리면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올린다고 올렸는데 그게 끝까지 안 올라간 거예요. 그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을 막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쎄한 소리가 나는 거야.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딱 뒤돌아봤는데 그 이미 차는 굴러가고 있는데 그걸 잡을 수가 있나. 결국에 한 삼, 사 미터 굴러가가지고 담벼락을 들이받고 멈췄어요. 아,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보면 그게 천운인 게, 만약에 거기가 골목이 아니었거나 도로가였거나 그 뒤에 사람이 있었거나 했으면은 어 막 머리, 머리 끝까지 막 삐쭉삐쭉 서는 느낌이 지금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고, 그래서 뭐 그 달에 버는 돈의 거의 한 절반 이상은 사고값으로 다 나갔죠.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언급했듯이 어, 소자본으로 골목 같은데 자리 안 좋은데 들어가서 자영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이 택배가 더 안정적이고 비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절대 그 만만히 볼 일은 아니고, 어, 택배기사님이랑 동승 아르바이트를 하든지 뭐 까대기 아르바이트 같은 거를 하든지 일단은 경험을 먼저 해보고서 결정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좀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시고 어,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밑에 그 고정 댓글로 제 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어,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고정 댓글에다가 대댓글로 달면은 그 알람이 울리지 않아서 제가 못 볼 확률이 있거든요. 고민거리나 생각하신 것들을 정리를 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정리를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